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준비 완료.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십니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계속하세요. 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무법자 한 명이 합류하려 한
나.
적들이 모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을 막아내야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시간 낭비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은폐한 적들이 우리 둥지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이 근방을 통제해보자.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 하나가 정거장을 막 떠나고 있습니다. 열차를 파괴하는 게 당신의 주 목표입니다.
침착해. 적이 움직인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나쁜
부끄러우십니까?
부상을 당했다.
죽인 나가시.
포근한 우리 주점에서 잠깐 쉬어야겠어.
무슨 일입니까? 안 되는 게 어디 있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뭐 있습니다. 죽인 나가시.
우리 병력이 교전을 펼쳤습니다.
난 살아있다.
걱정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 불길 앞에 재가 됐다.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 그래서 내가 얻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뭔 일 있으십니까?
난 나쁜 남자야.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렇게 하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열받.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 멀바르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후방 지원 대기 중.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오지랖
무슨 일이죠? 아, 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하지 마라.
나와라, 벌레야.
행동으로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생각해보지. 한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를 화나게 하면 안 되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보고 싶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 비켜.
통신 상태 이상무.
광물이 충분치 않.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오셀로번 나가신다.
뭔 일 있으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꽤 바빠질 것 같군요.
유령을 본 것 같고 난 나쁜 남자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워라, 레베.
동맹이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라이브나 중세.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써볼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안 될 건 없.
그렇게 하죠.
시간 낭비하지 마.
대기 중.
우리 병사들 몸에 맹스크보다 많은 구멍이 뚫렸잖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주 목표가 달아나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에 들어. 요새 로봇 나가시 다 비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그나로크는
주 목표 파괴.
천국의 악마들 맛이 어때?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부끄러우십니까? 알아들었습니다.
우리 동맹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들 어디 있습니까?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뭔 일 있으십니까?
그래, 난 나쁜 남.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날 막을 순 없다.
한다면 한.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역시 우린 원리죠.
알아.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난 나쁜 남자야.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형님이라고 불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주 목표 파괴.
그래, 당연히 그랬겠지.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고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들었습니다. 이동. 하고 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하고 말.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끝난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거기에 건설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래서 돌아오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나와라, 벌레야.
저들에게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